클럽의 주로를 한번 더 들어가 볼까요? Yes. 아까 분기가 있었단 말이야. 지금 10개까지 했었고 여기서 음, 사와타리 가는 말 엿들으면 된대 교실에서. 網口多分学長さすが花そんじゃ準備して宇佐美ちゃんおっとそういやプリント森村先生は今がみゆきのカセット買ったんだけどうちラジカセないんだよなんなんで買ったんだよ

어, 교시인다 복퇴해서 시바 큐타를 떨쳐낸다. 아 열쇠가 야마구치 아 열쇠가 보이네. 키가 있네 키가. 지금 아미구치슈를랑 프린트 다 프린트 다바를 해, 이용해가지고 떨쳐내야 되겠네. 미야리 씨, 죄송합니다. 프린트를 못 데리고 가면 안 되는 거죠? 함께 가자. 뭔데요, 왜요? 죄송합니다. 이용하네나. 세몬 앞에서 待ってろ.俺は網口を探しとく. 됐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지? 나갈까? 진짜로? 루트가 여러 가지가 있네요. 어? よし、キャよロイショニクラステルやめろよ。一緒に暮らるのが学校にバレた退学だぞ。私は別に構わないけどな。何言ってんだよ、困るよ。ごめんなさい。秘密だもんね。気をつける。い、やローガジュアクンタルポ 辛い！帰ったって落ち着きはしないよ。思春期の男女が1つ屋根の下だなんて。薬師寺は何を考えているんだ。突然現れた時から。おかしな子だもんな。

ちょっと待ってなんで君がうちに今日からお部屋を借りる薬師寺めぐみですよろしくね冗談だよね家主の倉部珠緒さんから賃貸契約書も預かってますばあちゃんが引っ越し荷物も運び終わりました確かに余った部屋に曲がり人を入れるって聞いてたけどまさか 同じ学校の女の子だなんて何考えてるんだばあちゃんいやいややっぱりダメだよばあちゃんは今月ずっと島根の親戚の家に行ってて家には君と僕の二人だけだこんなの学校にバレたら退学になるよそれでも私は構わないけどなえさて お夕飯の準備しなきゃこれからお世話になるお礼にごちそうを作るから期待してあ,あ、그래서만들ん구나やっぱ困るよカムチャキャクロベコンわ、せ、先生どうしたの考え込んで 具合が悪いのええ、hey. そんなんじゃないですうんあプリントダバル切れやじまた忘れたでしょあらごめんなさい助かったわありがとうくらべくん保健室まで行かなくて済んだ芝くん網口くんを見つけたかな それでどうするの薬師森村に許可はもらってるわなるほどそうだとしても非常によくない重郎の状態にも問題があるこのままにはしておけない重郎をまだ利用する気なのに、ね、そんなの許さない <sighs> お願いもう重郎を騎兵に乗せないで 今戦えるのは彼だけだ約束はできない <laughs> 君が彼に対し特別な感情を持っているのはわかるだがもう泉じゃない泉彼は倉部十郎で今は別の人間なんだよ新しい人格は不安定だ君に危険が及ぶ可能性も重郎はきっと治る戻してみせる <laughs> 比べ十郎を消去したとしても<え>それは無理だ説明したはずだが和泉の記憶は完全に残っていない困った人だ和、えー、泉確か々雲先輩も僕をそう呼んでいたそういえば保健室で和泉十郎の書類を見たな戻らないと。

クラブあっ郎聞いていたのか <laughs> 今の話何のこと 이즈미는 누구야? 로우 어? 말 놀리는 거 봐라? 그래서 외식せず 돌아오세요 이것들이 이거... 작당을 하고... 다른 이즈미 주로우? 바보같다... 하 メタチップミステリーファイル、イベントアーカイブ、イベントアーカイブはイジェットはどうい 머리무라 선생님, 뭐, 오픈해볼까요? 왜? 하나 오지 않았어? 탐구표는 진짜 모자르네? 4%밖에 안 됐어. 말하는 고양이. 자, 아시타바, 아시타바 시전. D を阻止する必要があり守備隊が突破されたら負けだと思っていい守りを重視しつつ遊撃して敵を確保撃破するんだいいだろう攻撃はこちらに任せてもらおう暴れ役は俺に任せて突っ込んだな君たちの機体では空中の敵に対処しにくい来週するダイモスの傾向は予測できる敵のタイプに合わせて 자, 전투는 전선을 싸우는 공격팀과 수비팀으로 나눠집니다 수비팀을 참가하면 터미널 주에 배치되어 수비 병기로 자동으로 싸웁니다. 음. 어택 6명, 이렇게 지금 짜있는데 어택이. 클라베주로, 이오리, 나츠노, 레니아, 슈. 4세대, 3세대, 2세대 이렇게 들어가있고. 렌즈 1세대 기병, 근접 격투에 들어가 있네요. 일단 이렇게 짜있는 대로 한번 가볼까요? 어, 미션은 도시방울 50% 이상, 지상형 괴수가 다주출하고 보상은 미스터리 파일, 기병에 대해서, 그리고 괴수 다이모스에 대해서 미션 보상이 됩니다. S 보상을 웬만하면 하는 게 좋겠네요. 한번 해볼까요? 출격으로. 작전은 기만하 何だてるなのタタんウマイー、マダヤキタイコトガル。ヘソのキョーカータミソキョーカそう強化だと今からか解析できたメタシステムの一部だよ戦闘データメタチップメタチップをツのゴーナーヘソオハマニキョーカメキ。サラニー、キヘ <Okay. S 2> の新たな兵装を即時 まだ테스해 보지 않아서 확신이 없어 배우는 배우고, 배우는 배우고. 배우는 배우고. 배우는 배우고. 배우는 배우고. 배우는 배우고. 배우는 를우고 배우는 고 커스텀 타카고시를선택하고기우는 배우고. 배우는 배우고. 고 장비해봅니다 저리프클 지금 포인트가 우리가 27,138포인트 보였습니다. 밑에 거는 메타 시스템 자체가 좀 올라가야 되는 거고, 데모리시블레이드는 상당히 좋은 거 같아요. 근데 일단 좀 방어용으로 방위 플레어를 이 먼저 개방할까요? 그래서 이걸 장비를 해주고, 강화도 할수 있네요. 그렇죠 리퍼텍 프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리퍼텍 얘는 1세대 기병인데, 많이 업그레이드 안하는게 낫지 않을까? 자, 그리고 메탈 시스템에서 터미널 기능 강화될 수 있대요. 여기 터미널이거든요 메타 시스템 강화 일단은 강화 2레벨 어, 획득하는 스코어가 2배를 상승한다 터미널 회복할 수 있고요, 아군 전체 회복할 수 있고요, 쿨다운 없앨 수 있고요. 일단 안 맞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 전체 회복, 터미널만 업그레이드해도 되겠다. 이 정도만 할까? ウェブイたた。なんかこいつ歩かせると足が小村帰りみたいに痛むんだけどみんなならないサミちゃんまでロボットに乗ってるなんてびっくり夢の話聞いてどうも怪しいと思ってたから。 あんたも関係あると思ってたよオリ足のしびれや痛みは神経接続が馴染んでいないからだ乗っていればそのうち慣れで違和感がなくなる搭乗者が不慣れでも13機もいれば戦力としては申し分ないだがセクター3より敵の攻勢は激しくなる私の待ちの時よりそうなんだ警告 D 信号接近攻撃圏内来たぞ 자, 일단은 기동할 때까지 버티면 되는 거고. 근데 어디 있느냐? 여기 있냐? 저기 아직 등장 안 했는데? 올려야 되나? 어, 어, 어. 보인다. 센트리 건. 랑 미사일. 4세대는 아, 날라다니면서 싸니까 너무 이동력이 좋다. 이 MP 스타널 이쪽에 또 등장할 거랍니다. 레일건 쉬어 쉴드. 과일 아, 요 상태로 만들기. 아, 어, 내 자전거리가 별로 안 좋아. 펄스핸드레이저타이 나라 어, 나레코나 하나나 리포텍. 근접적 용이니까 일단 이건 이동 일단 붙어야돼요 럭켓포 보입니다 좀 멀어요 일단 얘 먼저 잡을까? 그냥 으로 쓸수 있는 거는 낙하시키는 거랑 애군 전체 아군 전체 회복 이 p 회복 근데 한번 밖에 못쓰는 기술 아껴 씁시다. 어택. 아, 껴씁시다리프시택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음시만 아, 레일건 센트리건 어디쯤 해줄까요? 여기쯤 해줄까요? 아우, 대게 중. 좋 일단은 이동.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자로켓포 g 고멀티랑 미사일 고 EMP 안 되고 레일건 go 멀티락 미사일 실드나 계속 깔아주자. 저 리퍼텍 go 요거 하나는 머신 캐논. 센터리건이 너무 좋은데? 데몰리시블레이드로 끝장을 내주겠어. 야피 조금 남았다 그냥 러시로 잡자.

데몰리시 블레이드. 끝1세대가 근접 공격력은 좋다. 오케이. 지사 완료. 주 2km 완전 방권 전투 정보 처리 종료. の反応が一斉に消えたこんな手があるなら先回りして全部やっておけよそれができれば苦労はないんだイージスは D がターミナルに接近してからでないと起動できない地下にある円盤の中枢を狙って円盤の各所にあるターミナルへの侵入を試みている中枢を取られれば世界は消滅する坊主一方の戦況ではターミナルをイージスで塞いでいくしかない 거치와 마무리, 다 개, 이 보스 테크 라베, 파라스카, 요 소다, 마무리 기 르고 가다. 이거 불합리하다. 상대 방이 올때 까지 막 아야 돼. 프로 베가 활약 을잘 많이 했 나요? 레벨 업, 레벨도 있 구나. S 등급, 기병 등급은 뭐 어떻게 정해지는 걸까 데미지, 다이모스, 미스테리 포인트 보유 수 하나, 다음 외브 한번 해봅시다. 비행형, 연습전투를 하면 전투 횟수에 따라 스코어 보너스가 부여됩니다. 두개 스코어에 따라 미스터리 보너스를 얻을 수 있대요. 공격팀에 참가하면 뇌 부하가 축적되고 BD가 최대치가 되면 다음 전투에 참가할 수 없습니다. 아 이게 계속하면 안 되는구나 번갈아가써야 되겠네요. 연습전투는 출격 준비 화면에서 휴식할 때까지 자동으로 이어집니다. 음. 휴식만 안하면 자동으로 이어진다는 얘기인가 봐요. 그죠. 뇌부하가 이게 지금 하나가 있는 거고, 하나만 더 하면 안 되는 거야. 출격이 잘 쉬어가면서 해야 되는 거 같아요. 공격대랑 수비대를 잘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 오, 알겠습니다. 휴세카만 넣고 번갈아가면서. 그렇게 뭐 캐릭터가 일단은 이렇게 합시다. 지퍼가 4세대가 빠져 두개 빠졌으니까 4세대 두개 넣고, 3세대가 하나 빠졌으니까 3세대를 하나 넣고, 2세대가 하나 빠졌으니까 2세대 넣고, 1세대가 빠졌으니까 1세대 넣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일단은 터미널을 업그레이드를 하고 스코어를 올리고. 뭐하는게 좋을까요? 일단 터미널 회복. 그리고 이제 뭐 내가 키우고 싶은데 키우는 거지. 지금 슈사카가 올라가니까 슈사카 업을 좀 하자. 센트리건이 되게 좋더라고요. 센트리건이 되게 좋고. 요거는 회복시키는 회복시키는 건데 일단 센트리건 다음에 뭐 업그레이드 되는 거는 지금 딱히 없고 센트리건을 업그레이드 합시다 강화합시다 요거 하나씩 기본 무기 하나씩 하고 일단은 만원 정도 남겨놓고 go. ウォーピンアノキミイダイマスクシングユニマンソーラトンデンんャネカアレモアナホノカヨオレノノテリアツェブンナグリニアインダガアレジャーテンガトド そういう時は EMP とやらを使えばいい落っこちてくるから殴れる面倒だな98式戦車で D に押し負けた経験から格闘性能のある騎兵が作られたんだ第一世代は接近戦変調な設計で機動力が高いが飛んでるやつは想定していなかったようだよなんだチ、な何でそんなの知ってんだなんでって 난데가教えてもらったんだ 자. 일단은 나 지금 근데 누가 때린 거야? 센트리건.